살아계신 하나님, 선포하는 이 십자가의 메시지가 모든 말을 이기는 능력으로 역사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오직 성삼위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원래 인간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처음부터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고 살라는 생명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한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에게 근본 문제가 생겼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로 오 절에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먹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그래서 인간이 불신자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영적 문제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마귀의 자녀가 되어 사주팔자 운명에 잡히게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우상 문제입니다. 점을 치고 굿을 하고 하나님이 아닌 미신을 섬기고 제사를 지내는 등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정신 문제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불안하기도 하고 허무하기도 하고 우울감에 사로잡혀 자살에 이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로 팔 절에 육신 문제입니다. 중풍, 암, 불치병 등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내세 문제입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 이후에 심판을 받아 지옥에 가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로 오 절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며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래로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 모든 영육간의 문제가 후손들에게 대물림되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인간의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 종교를 믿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종교를 가지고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철학에 의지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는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철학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에 불과합니다.
많은 선행으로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려고 하지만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 같다고 하였습니다. 인간의 어떤 선행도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내가 받은 것을 너희에게 먼저 전하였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성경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셔서 지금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 즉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삼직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하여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리스도는 마귀를 멸하신 참 왕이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참 제사장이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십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생 근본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주라 입으로 시인하면 됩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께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 영접해야 할까요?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내일 일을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느니라. 우리는 오늘 하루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으므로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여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 여러 가지 문제로 불행하게 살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지금 성령께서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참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진리의 성령께서 저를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축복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자녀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자녀를 보호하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우리에게 흑암을 결박할 권세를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천국을 배경으로 사는 천국 시민권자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세계 복음화의 대열에 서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증언하는 세계복음화의 대열 속에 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